조선시대 선비하면 누가 생각나십니까? 다들 퇴계 이황, 이이 선생 등을 생각하실 텐데요. 우리 울산에도 이에 못지않은 고고한 선비가 살았다고 합니다. 누구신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약수가 흐르는 마을 약사동. 이곳에도 울산의 도도한 역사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아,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선생님.
예, 예.
그쵸?
겨울이 자꾸 깊어가네요.
맞습니다. 근데 오늘 여긴 어딘가요?
<laughs> 예. 여기는 약사동입니다. 약사동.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울산에 약사동 이제 요 마을이 여러 마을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저 안에 가면 내약사 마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약사 마을이 있고, 또 약사 본 마을도 있고, 그리고 또 요 지금 흐르는 이 계곡이 약사천입니다.
네. 아.
울산에서 가장 깨끗한 그 우리가 개천, 그 하천 약사천이죠.
네. 네. 아, 여기에는 또 역사가, 어떤 역사가 있나요, 선생님?
예. 아, 그렇죠. 역사가 많습니다. 굉장히 역사가 많은데, 그 중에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 그 약사동 제방 유적지.
아, 제방.
요 좁혀다 요 길게 있잖아요.
네, 여기 이렇게.
여기 약사동 제방 옛날에 발굴이 됐고.
네. 저건 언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저 제방은 이제 삼국시대에 만들어졌다 그래요.
네.
삼국시대, 신라 고구려 백제시대에.
아, 네.
그러니까 거의 뭐 한 1500, 600년 전의 제방입니다.
네. 삼국시대 말 축조됐을 것으로 추정되는 약사동 제방. 약사천의 물을 막아 농업용수로 썼는데요. 두 개 크기에 비해 농경지가 협소해 수많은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미스터리가 있어요. 저게.
뭐예요?
왜냐면 주변 농토가 없어, 농토가.
그래요?
그러니까 농토, 여기 보면 병영성이거든요.
네.
여기도 언덕이고 한참 내려가면 뭐 바로 태화강 나오는데 농토가 없는 곳에 제방을 만들었다는 거죠.
약사동. 왜 만들었을까요?
그래, 그걸 잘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런데 자관 우리가 또 한 가지 뭐 들자면, 이거 세이골이라 그래요. 세이골.
세이골요?
세이골, 길을 씻는 골짜기다. 그러니까 중국 그 요순 시대에 이제 그 허유와 소부 고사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 이제 뭐 왕이 돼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싫다 그래 길을 씻었다 그러잖아요. 그래 바로 이 골짜기가 세이골이라 그랬어요. 길 씻는 골짜기, 뭐 소부 당산도 있었고, 그래서 그 전설과 연관이 되는 게 아닌가 이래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참 좀 미스테리로 이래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굉장히 사적입니다. 사적. 울산에 국가 사적이 뭐 거의 없잖아요.
네.
드문 그 울산에 사적 528호.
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렇네요. 약사동 하면 감이 딱 오시죠? 네, 유명한 약사샘이 이곳에 있다는 사실 오늘에야 알았습니다.
여기 약사샘이 있네요, 선생님.
아, 예, 예. 아주 유명한 샘입니다.
아, 그래요?
약사샘이라고. 예, 약사동이거든요.
오, 네.
그래서 옛날에 그 약수 물이 펄펄 솟아나가지고 이 물도 마시고 그래서 했는데 그 옛날에 그 아마 신라 시대부터 유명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그 요 일에서 그 옛날에 신라 그 고분 유적이 많이 나왔거든요.
오, 네.
그래서 그 옛날에 이제 석곽묘라든지 뭐 큰 뭐 적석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옛날에 파면 그 무덤들 많이 나와가지고 한 10군데 이상 나왔어요. 이 주변에서. 그래서 이 샘하고 관련이 되는 것 같다. 그래서 그런 또 추론도 있고, 샘이 분명히 이제 이 샘은 거의 조선시대 말까지 최근까지도 거의 물이 나왔습니다.
네.
깨끗한 물이 나와가지고.
아, 네. 약사동의 유래는 이 샘 때문에 생긴 거네요, 그러면?
예, 그런 이제 그게 이제 약사샘 때문에 약사동이 생겼다는 게 이제 그 여러 기록에 이제 나오기도 해요. 그 약동이라 그랬고, 예, 예, 1700 약동이라고 그랬고, 또 하나 얘기가 뭐냐면 약사여래 설이 있어요.
아, 약동이요?
약사여래.
뭐예요?
약사여래가 저 산에 가면 약사여래가 있어요. 약사여래.
네.
그래서 이 산에 약사여래가 있기 때문에 약사동이다. 약사동이다. 이런 주장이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약사여래가 나타나지를 않았어요. 분명히 바위에 새겼다는데 그 볼 수가 없어. 누가 들고 와버렸는지. 그래서 약사동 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약사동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약사샘 때문에 약사동이라 하기도 하고.
네. 네. 약사동의 명물하면 이곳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로 약산고택인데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와, 여기 대문이 으리으리해요, 선생님.
예. 아, 예, 예, 예.
네, 여긴 어디인가요?
예. 아, 이거는 이제 약사, 그 내약사 마을입니다.
네.
약사동의 내약사 마을.
네.
울산 읍내 유일한 고택촌. 그러니까 옛날 우리 안동이나 가면 고택 마을 있잖아요.
네.
기와마을.
네.
이 유일한 기와마을이거든. 자연적으로 만든 게 아니고 아주 가치가 있습니다.
아. 네. 그 옛날부터 있었던 집인 거예요?
소중한. 아, 그렇죠. 옛날에 거의 뭐 수백 전부터 있었던 그 자연적으로 형성된 그 선비 마을, 고택 마을이니까 울산의 그 문화재로서도 상당히 가치가 높아요.
황토담장의 으리으리한 솟을대문. 약산고택의 위용을 자랑하는데요. 공업도시 울산에 아직 이런 집이 남아있다니. 마치 시골 고향집을 찾은 듯 무척 반가웠습니다. 와, 저 이런 기와집을 처음 들어가 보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예, 그렇죠.
네. 와, 울산에도 이런 곳이 아직 있다니까 너무 신기한데요?
예, 예, 그렇죠.
네.
이제 보면 이게 안채잖아요, 안채. 정면에.
아, 여기가요?
예, 예, 이 팔짝지붕입니다.
안채.
팔짝지붕이라고 그러는데, 그 안채입니다.
네.
안채가 아주 뭐 잘 고풍스럽게 있고, 그 다음 이어 보면 이제 여 오른쪽에는 이게 이제 아마 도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도장을 지금 방으로 쓰는데, 뭐 도장채라고 그래 얘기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붙으시면 날개채가 되는데, 그리고 이쪽에 정면에 보이는 건 사랑채입니다. 사랑채.
여기요?
이것도 팔짝 지붕인데 사랑채. 그러니까 사랑 그 이제 남자 분들 주인이 이제 기가면 손님을 맞이하는 사랑채.
아. 네. 네.
안채에 대비되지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이쪽에 우리 문으로 보면 문간채 또는 행랑채라 그래요. 그 문에 있다고 문간채, 오른쪽에 문간채, 또 행랑아범이 이제 머슴이 사니까 행랑채라고 그러죠.
아.
행랑아범 산도 행랑채라고 그러고, 요 소설대문 주변에 그렇게 이제 그 집이 구성이 그래요. 그래서 아주 요 또 옛날에 토담 같은 게 있었는데 요 없어져 버렸네요.
아. 네. 어.
양반집에는 이래 바로 못 들어오잖아요. 그 외간 남자가 이래 바로 못 보게 담을 이래 쌓았는데 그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요?
그래서 안채는 주로 여인들이 그 기가하는 곳이잖아요.
어. 네.
그래서 안주인들은 이제 그 외간 남자하고 이래 외간과 이래 격리가 되도록 뭐 그래 돼 있었고,
오. 약산고택의 사랑채 기둥마다 주련이 달려 있었는데요. 내용이 무척 궁금했습니다.
훈호 덕모는 전정관이라 그랬거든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훈호라는 거는 훈은 이제 김을 셀 훈자고 호는 숙입니다. 숙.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이 숙을 이제 그 태워가지고 김을 샌다. 이 말이 무슨냐면 이제 그 자기도 모르게 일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그 사람 운명이라는 게 훈호라는 거는 바로 그런 중국 고전에 나오는 많이, 많이 나와요. 그 훈호라는 거는 이제 훈호를 당하면 덕모다.
네.
어쩌다 보면 이제 이 덕이 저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선조가 아무리 잘해줘도 이 덕이 이제 그걸 기운다는 거죠. 그 집안에 기울어.
아. 음.
그럴 때는 전정관을 해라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 돈 전자거든.
네. 네.
돈. 이 돈을 올바를 정자, 볼관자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형편이 어려울 때는 돈에 대해서는 바른 가치관을 가져라. 돈을 직시해가지고 사람 비굴해지지 말고 돈을 바라보고 뛰지 말고 돈보다는 더한 가치관을 이 덕을 찾아서 일을 해야 된다.
음. 음.
이 이제 옛날에 이분 주인이 이제 쓴 겁니다.
울산의 강직한 선비, 신재순. 주련에서 그 성품을 넉넉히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근데 그 신재순 선생님은 어떤 분이셨나요?
이분은 이제 그 이 집의 주인이죠.
음.
주인인데 이분이 어떤 분인지를 좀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선비입니다.
네. 네.
선비. 여기 보시면 여기 자료가 있는 선비인데 이분이 1845년에 태어나서 1913년에 별세를 했고 영산신씨입니다.
네.
영산신씨. 그 다음에 이 조상은 이라 뭘 청안에서 이제 이 뿌리가 거기서 왔다고 그래요. 그 오세손 그 대습, 신대습이라는 분이 울산에 입향을 해가지고 10대 손이라 그럽니다. 이 옛날에 신재순 선비가. 그래서 이분이 저술한 책이 약산일고라는 책이 있고, 또 이분이 이제 후손들이 다 전부 다 이 각시 뛰어나요.
네.
뛰어나서 이제 신복교라는 분이 아주 정손자인데 아주 유명합니다. 울산에서 모르는 분이 없어요. 선비로서. 그 이분이 이제 그때 이희락이라는 분이 학생시에 이제 대선비인데 이분이 도와가지고 이제 약산일고 책을 냈어요. 잘 알죠. 그럼 성리학자이자 유학자이고 또 시를 굉장히 잘 썼습니다. 시가 아주 당시와 두보에 버금갈 정도로 그 시상이 무척 뛰어나고 다들 최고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아주 그분이 뭐 진사를 하실 분인데 그 나라가 망할 때가 되어서 못 하셨죠. 숨은 선비이자 또 무릉도원의 주인이라 그랬어요. 이분이 왜 무슨냐면 요 앞에 요 이제 개천 약사천을 이분이 나무를 심고 꽃을 갖고 돌을 갖다 놓고 해가지고 무릉도원을 만들었답니다.
네.
무릉도원. 그러니까 그 참 아름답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 하여금 보게 하고 또 그림도 그리게 해가지고 아주 유명한 그 무릉도원의 주인이었다.
네. 신재순 선비의 시와 글을 모은 문집 약산일고. 울산이 자랑할 만한 귀중한 유산인데요. 시에서도 그의 성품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대표시가 이제 하나 소개를 하면 이게 그분의 그 대표시입니다.
네.
대표시.
아.
이게 이제 우음이라. 이게 이제 그 이제 1년 2년이잖아요.
네.
그 시가 이제 실은 율시인데 읽어보면 유인 성벽은 애청산이라. 이 유인이라는 게 숨어 사는 사람, 은자를 은자의 그 성벽은 참 고질 같은 성벽은 청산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 성산 이전에 가면산 청산을 사랑하는 것이 영욕무관의 사사하니라.
네.
이 영화와 그 욕심 어떤 욕되고 그 벼슬살이 한번 욕되고 그러잖아요. 귀양도 가고 하니까 그런 데서 아무 관계없이 일마다 한가롭다.
네.
사사 한가롭다는 거죠. 두 번씩 비슷하죠. 상가 하나는 전소식이라. 여기 하나가 중요합니다. 여기 갈가마귀입니다. 갈가마귀. 요 하나를 갈가마귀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서리가 내리니까 갈가마귀가 소식을 전한다.
네.
그래서 갈가마귀가 수천 마리 수만 날아오잖아요. 지금 날아오잖아요.
네.
소식을 전하는, 가을 소식을 전하는 거나, 파정사구는 임황안이다. 이 요 보면 태양이 보입니다. 내려다 보여요.
네.
태양이 보이는데, 거기서 이제 그 파도는 이제 조용한데 갈매기들 있잖아요. 모래 갈매기들이 임황안이다. 오고 가기를 반복한다. 지하기가 마음대로 가고 오길 한다.
그 울산이 자랑할 만한 시인이신 것 같아요.
예, 울산뿐이 아니라 나는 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인이라고 봅니다. 또 동양을 대표하는 시인이라고 봐요. 우리가 그 두보와 이태백에 버금가는 그런 시상을 이렇게 지니고 있어요. 저도 뭐 그분들 시를 많이 봤지만 이태백 시도 많이 보고 두보 시도 많이 암송을 하지만 중국도 갔다 왔지만 이분만한 시를 내가 처음 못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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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분은 진짜 한시에 관해서는 막 우리 참 대가, 그 시상은 또 우리나라 최고의 시인입니다.
네. 전국 선비들의 추앙을 받았다는 약산 신재순. 약사골에 은둔하며 유유자적한 삶을 살았는데요. 존경의 마음이 절로 우러나옵니다.
울산에 이제 이런 분이 참 많습니다. 곳곳이 많은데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런 분을 좀 많이 우리 좀 발굴하고 좀 세상에 알려가지고 오늘 사는 우리 울산을 좀 더 좀 올바른 사회로 좀 정서가 풍부한 사회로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울산 공업화의 풍랑 속에서도 꿋꿋이 지탱해온 약산고택. 그리고 세속의 의연한 참선비 신재순. 가면산 약사골에 가시면 오롯이 느낄 수 있습니다. 강추합니다.